안녕하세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어, 혹시 반전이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그 전쟁 반대라는 뜻을 가진 그 단어 말고요. 흔히들 이 영화가, 이 드라마가 반전이 있다라고 할 때 그 반전이요. 어, 사전을 찾아보면 일의 형세가 뒤바뀜입니다. 에스더가 왕을 잔치에 초대한 이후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대반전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본문이 바로 그 시작을 알리는 부분인데요. 대체 일의 형세가 어떻게 뒤바뀌어 가길래 큐티 본문 제목까지 하나님의 반전 드라마라고 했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날 밤 왕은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곧 자신의 통치 기록을 가져와 읽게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 문을 지키던 왕의 두 신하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던 음모를 모르드개가 폭로했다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이 일로 모르드개가 어떤 영예와 지위를 받았느냐? 왕을 섬기는 젊은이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를 위해 시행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누가 뜰에 있느냐? 그때 하만이 자기가 세워둔 나무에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다는 것을 왕께 말하기 위해 막 왕궁 바깥뜰에 들어섰습니다. 그 시종들이 대답했습니다. 하만이 뜰에 서 있습니다. 왕이 명령했습니다. 들여보내라. 하만이 들어서자 왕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왕이 영예를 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해주는 게 좋겠는가? 하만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 말고 왕이 영예를 주려고 하는 사람이 또 누가 있겠는가? 그래서 그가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는 사람이 있다면 왕이 입으시는 왕복과 왕이 타시는 왕의 말을 내어오게 하시고 그 머리에 왕관을 씌우십시오. 왕복과 말은 왕의 가장 높은 귀족에게 맡겨 왕께서 영예를 주려고 하시는 그 사람에게 그 옷을 입히고 말에 태워 성의 거리를 돌면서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해주신다 하고 외치게 하십시오. 왕이 하만에게 명령했습니다. 당장 가서 왕복과 말을 가져다 내가 말한 대로 왕의 문에 앉아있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똑같이 하여라. 내가 말한 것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생략해서는 안 된다. 그리하여 하만은 예복과 말을 가져갔습니다. 그는 모르드개에게 예복을 입히고 말에 태워서 성의 거리로 다니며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해주신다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고 나서 모르드개는 왕의 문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만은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곧장 집으로 달려가 자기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말해주었습니다. 그의 조언자들과 그 아내 세레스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체면을 떨어뜨린 모르드개가 유다 출신인 이상 당신이 그를 당해낼 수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틀림없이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 사이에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가는 사이에 왕의 내시들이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에 서둘러 하만을 데려갔습니다.
반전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일 절부터 읽어보죠. 그날 밤 왕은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곧 자신의 통치 기록을 가져와 읽게 했습니다. 그날 밤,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죠? 첫 번째로 왕을 위해 에스더가 준비한 첫 번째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 잔치에 다녀온 하만은 끝까지 자신에게 인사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오십 규빗 높이의 나무를 세웁니다. 마치 영화에서 주인공과 악당이 상대방을 물러뜨리고 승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말이죠. 에스더는 에스더 나름대로 큰 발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하만은 높은 높이의 나무까지 다 세우고서 이제 왕에게 나아가 모르드개를 처형시켜야 한다고 주장하려던 참입니다. 극도로 갈등이 격화되는 그런 시점이죠. 그런데 이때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자신의 통치 기록을 살펴봅니다. 그러던 와중에 왕을 죽이기 위한 암살 시도가 있을 것임을 미리 알고 반역자들을 고발했던 모르드개가 아무런 보상 없이 원래의 자리에서 묵묵히 섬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에 왕은 이제라도 모르드개를 세워주려고 하죠. 하만은 이스라엘 사람을 죽이기 위해 높은 나무를 세웠는데 왕은 갑자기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아 통치 기록을 살피게 됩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요 은혜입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이십일 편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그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의 자녀들을 지키십니다. 지키시는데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이 긴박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해야 하고 또 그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모르드개가 왕을 해치려는 그 무리들을 고발한 것이 오 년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사형에 처해지기 전날 왕은 자신의 통치 기록을 살펴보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우연이라 할 수 있을까요? 더 나아가 사람들은 자신이 세운 시간표와 계획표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자신이 모든 상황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한 사람의 삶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합니다. 역사 또한 마찬가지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향한 메시지를 듣고 오래 걸릴지라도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하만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의 전형적인 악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시종들이 대답했습니다. 하만이 뜰에 서 있습니다. 왕이 명령했습니다. 들여보내라. 오십 규빗이면 이십삼 미터입니다. 보통 아파트 육 층 또는 칠 층 정도의 높이입니다. 그렇게 높이 사람을 매달아 놓겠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모르드개의 시신을 볼 수 있기를 바랬기 때문이죠. 자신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라는 일종의 경고성 메시지였습니다. 게다가 하만은 끝없는 집착과 욕심도 보입니다. 첫째 날 잔치가 끝나고 나서 하만은 이 나무를 만들게 되는데요. 아마도 하룻밤 사이에 거의 밤을 새지 않았을까요? 밤에 잘 자지 못한 왕이 모르드개를 높여주기 위해 사람을 찾는데 딱 그때 하만이 왕궁에 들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이른 아침부터 왕을 찾아가서 모르드개를 죽일 수 있는 권리를 받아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제가 방금 이 세상의 악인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그 특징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경쟁지향적입니다. 반드시 승자와 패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정직하지 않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모르드개가 왕에게도 충성심이 없다는 거짓말을 할 작정이었습니다. 즉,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 부정직한 짓을 일삼는 모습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반전 드라마를 쓰십니다. 왕은 자신을 구해준 모르드개에게 보답하고 싶어 했습니다. 왕이 입는 옷을 입히고 말을 타게 해줍니다. 그리고 모르드개의 목숨을 취하고자 했던 하만이 오히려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해주신다 라고 하면서 모르드개의 권위를 세워준 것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전 드라마를 써 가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적들 앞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칩니다. 아멘.
어, 맛있는 상을 차리고 좋은 기름을 붓는 것은 최고의 손님 대접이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환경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적들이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음식을 삼킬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자를 지켜주십니다. 그렇기에 교회를 다니는 우리는 일상에서 일어나는 사건들 하나하나에 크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만은 자신의 작전이 완전히 수포로 끝나버렸다는 것을 알고 크게 낙담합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다릅니다. 원래 근무지였던 왕의 문으로 다시금 조용히 돌아갑니다. 자신이 높아졌다고 해서 교만하거나 또는 흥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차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서 주목받고 잘 나간다는 사람을 선망의 대상으로 삼지 마십시오. 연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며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새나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